안녕하세요. 하우스토리 이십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의 전원주택이고요. 여유있게 두 대 이상 주차 가능한 벙커 주차장에 넓은 잔디 정원이 있어서 취향에 맞는 정원을 꾸밀 수 있고요. 수영장과 함께 이용하는 넓은 썬룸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넓은 잔디 정원을 바라보는 거실은 정남향으로 하루 종일 밝은 거실이고요. 박공지붕을 시공해서 개방감 있고 전망까지 좋은 또 하나의 거실이 있습니다. 전원주택이 지어진 곳은 약 오십 세대가 거주 중인 전원주택 마을이고요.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지어진 다양한 주택들이 모여있는 조용한 마을입니다. 전원주택으로 이동하는 도로 직접 이동해봤고요. 주택 진입도로 잠시 보여드리고 자세한 주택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용인시 수지구 죽전역 십칠 분으로 이동이 가능한 주택이고요. 광교나 수원 방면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수지구에서 가깝게 이동 가능한 오리역과 미금역 방면으로 자주 이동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지역이고요. 판교역 방면으로도 거리상 가깝게 보여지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대신 오포터널과 분당으로 이동하시는 도로 차량 정체가 자주 있기 때문에 거리보다는 시간상 차량 이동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판교역 방면보다는 죽전역 방면으로 자주 이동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전원주택이다. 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곳은 능평동 회전교차로 구간이고요. 단독주택 단지에서 차량 삼 분 거리입니다. 이곳은 식자재마트와 병원, 은행 등이 있는 곳이고요. 오늘 보시는 주택에서 가장 자주 이용하는 편의시설들이 있는 곳입니다. 회전교차로를 통해 분당이나 용인으로 자유롭게 진출입도 가능한 곳이기도 하고요. 회전교차로를 지나 주택으로 이동하는 초입도로입니다. 초입도로는 빌라들이 많이 보이는 도로인데요. 빌라들이 많이 지어진 곳이라고 하면 도로 옆에 차량을 주차하거나 좁은 도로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다행히 그런 좁은 도로는 아니고요. 빌라들이 지어진 도로의 구간이 차로 한 삼십 초도 안 걸리는 짧은 구간이라 이동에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짧은 구간의 빌라 단지를 지나면 오늘 보시는 마을 진입도로가 나옵니다. 저는 이 전원주택 마을에 오면 항상 칭찬하는 부분이 도로인데요. 몇 년을 와봐도 항상 한결같이 깔끔한 도로고요. 지금 이 도로는 전원주택 거주하시는 분들 이외의 차량은 진입하지 않는 도로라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을을 한번 돌아보면 정말 다양한 주택들이 많이 지어졌습니다. 예전에 여기 전원주택에 살고 계신 분이 전원주택을 파신다고 하실 때 이 마을에 살면서 가장 불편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한번 물어본 기억이 있는데요. 한 육 년 전쯤 이야기지만 상수도가 들어오지 않아 지하수를 이용한다.
어, 그게 불편하다고 말씀하셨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불편했던 지하수는 이십일 년도쯤일 거예요. 어, 마을 인근에 가압장이 생기면서 이제는 상수도가 들어오는 전원주택 마을이 됐습니다. 상수도가 들어와서 그런지 조경들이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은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는 마을이지만 앞으로 오폐수 직관으로 바뀐다고 하는데 이 부분도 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이 지어진 단지 내 도로는 십 미터 정도로 넓은 도로입니다. 지인분들을 초대했을 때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도로 쪽으로 탑차 같은 큰 차를 주차하기도 좋습니다. 벙커 주차장의 폭은 육 미터 정도로 두 대를 주차해도 폭은 여유가 있습니다. 대신 깊이가 팔 미터 정도라 네 대까지 주차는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도로가 십 미터 정도 넓은 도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버헤드 도어를 열어두면 차가 조금 앞으로 나오겠지만 벙커 주차장 안쪽으로 네 대까지 주차도 가능합니다. 주차장 내부 바닥은 칼라무니 콘크리트, 벽면은 도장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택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일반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는 주택에 비해 온수 온도가 삼십 도 정도 낮고 온수를 사용할 때 온도를 수시로 조절할 수 없다는 부분이 불편할 수 있고요. 대신 일반 가스 보일러를 사용할 때보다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 전원주택에서 사용하는 난방비 걱정은 많이 덜 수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되는 외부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 전체를 화강석으로 마감했고요. 대문도 시공돼 있어서 도보로 움직이실 때 대문으로 출입도 가능합니다. 외부 계단은 천장이 개방된 계단이라 눈비 걱정하시는 분들은 옆세대처럼 넥산 시공하시면 눈비 걱정 없이 실내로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토지 용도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라 정원이 상당히 넓습니다. 정원은 삼십 평 이상 돼 보이는 넓이고요. 잔디로 마감해놨는데요. 초기 오픈 당시 정원은 오시는 분들마다 호불호가 있었던 정원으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잔디만으로 마감을 해놔서 오시는 분들이 원하는 취향으로 정원을 꾸밀 수 있게 했습니다. 건물 옆은 방풍목 테라스를 시공했고요. 오 미터 정도 수영장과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도록 썬룸을 시공했습니다. 수영장을 보면 넓은 면적으로 여름철 물놀이하며 즐기기 좋아 보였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택에서 가장 아쉬운 공간을 뽑는다면 수영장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영장에 물을 받고 받은 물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여과기가 설치가 안 돼 있어서 넓은 수영장을 관리하는 부분에서 입주하시는 분들이 여과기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물을 일회성으로 써야 하는 부담이 생길 것 같아 아쉽더라고요. 수영장은 선택에 따라 막아서 테라스로 활용도 가능하지만 그래도 고생해서 만들어둔 수영장이라 여과기 부분만 해결되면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수영장과 함께 바베큐 파티 즐길 수 있도록 sunroom을 시공한 부분은 참 좋았습니다. sunroom이 시공돼 있어서 사계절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눈비가 오는 날씨에도 야외에서 즐기기 좋은 공간입니다. 확실히 보전관리지역에 지어진 주택이라 이런 sunroom 공간도 면적이 넓어서 바베큐장 이외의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sunroom 뒤쪽은 텃밭 공간도 만들어 두셨고요. 바베큐 파티 즐기실 때 유기농 쌈채소 따서 드시면 좋겠네요. 현관은 wainscoting으로 벽면을 인테리어했고요. 키 높은 신발장 다섯 칸을 띄움 시공했습니다. 중문은 양문 개폐 가능한 스윙도어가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거실은 정남향으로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밝은 거실이고요. 특히 정원이 보이는 전망도 좋았지만 앞쪽에 지어진 다른 주택과 동간거리도 멀리 있어서 개방감도 좋았던 거실입니다. 벽면은 wainscoting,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인테리어했고요. 창호는 이건 창호가 묵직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팔 인용 식탁을 앞쪽에 배치해도 넉넉한 공간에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아일랜드 조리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일랜드 조리 공간이 넓어서 좋았지만 저는 수납 공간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동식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터치만으로 문을 쉽게 여닫을 수 있어서 상당히 편리해 보였습니다. 아일랜드 조리 공간은 세라믹 상판을 시공했고요. 싱크대를 통일감 있게 블랙톤으로 넣었습니다. 싱크대는 설거지하는 공간이랑 과일, 야채 등을 씻는 공간으로 두 개를 분리해놨고요. 싱크대 뒤쪽 수납장은 홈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문은 경첩 안쪽으로 접혀 들어가는 방식으로 주방 동선에 방해하지 않게 만들었고요. 간접등이 잘 어울리도록 시공했습니다. 아일랜드 조리공간 뒤의 수납장은 홈바를 포함해 서랍식 수납장, 냉장고 자리, 밥솥장과 키 큰 장을 다양하게 배치했고요. 엘리카우드와 삼 구 인덕션이 거실을 바라보며 음식을 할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았습니다. 반투명 유리로 문을 설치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대부분 일 층 다용도실은 세탁실로 생각하는 공간이지만 이번 주택은 일, 이, 삼 층에 방이 있는 구조로 중간층인 이 층에 세탁실을 잡았고요. 김치냉장고를 두시는 공간이랑 수납장을 설치해서 주방의 일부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외부 sunroom 공간으로 이동도 가능하게 해서 바베큐 파티 즐기실 때 음식이나 주방용품을 가지고 움직이기 편하게 구조를 잡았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양쪽으로 욕실과 침실을 배치했습니다. 욕실은 일 층 침실이 있는 구조라 샤워도 가능한 욕실로 만들었고요. 타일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시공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 그리고 몸 전체를 편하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침실은 넓은 침실은 아니었고요. 게스트룸이나 일 층 다목적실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정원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구조의 정원 전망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원목마루를 시공했는데 코팅을 따로 하신 건지 매끈한 마루의 느낌도 방과 잘 어울렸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은 창고처럼 활용도 가능하고요. 계단은 이중접합 강화유리 난간이랑 마루 색상과 동일한 원목 디딤판으로 시공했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곳이랑 세탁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바닥은 일 층 방에서 보셨던 매끈하게 코팅된 원목 마루로 전체 마감했고요. 방들이 연결되는 공간 픽스창이랑 수납장을 채워서 다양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게 했습니다. 수납장 사이즈가 커서 웬만한 짐은 다 보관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수납장 옆으로 침실이 있습니다. 일단 침실의 문은 미닫이 문으로 공간을 최대한 방해하지 않게 했고요. 일 층의 방 면적과 비슷한 면적으로 넓은 침실은 아니었습니다. 만약 방으로 쓰신다고 하시면 바로 옆에 수납 공간을 옷장처럼 사용해서 침대 정도 두시고 사용해도 되겠고요. 아니면 메인 침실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서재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 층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일 층 주방 옆 다용도실과 동일한 문을 시공했고요. 세탁실로 사용하기 충분한 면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세탁실 옆으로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은 이불 빨래 같은 걸 널어두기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주택이 있어서 불투명 유리를 시공하고 주택에서 보여지는 시선을 완전히 막았습니다. 이번 주택은 메인 침실이 제대로 된 침실로 보였는데요. 일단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정남향이라 햇볕이 하루 종일 들어오고요. 전망이 일 층에서는 볼 수 없는 멋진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마루는 원목마루, 벽면은 웨인스코팅 마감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작은 방이나 메인 침실 모두 설치했습니다. 묵직한 이건창호를 열면 베란다로 나갈 수 있고요. 베란다는 폭이 넓은 편이 아니라서 바람 정도 쐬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침실에 드레스룸 공간이 보이도록 배치했는데요. 오히려 침실에서 드레스룸이 보이는 게 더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드레스룸은 스타일러 공간이랑 액세서리장, 그리고 붙박이장과 시스템장을 골고루 넣었고요. 붙박이장이랑 시스템장을 나눠놔서 계절에 맞는 옷을 보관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드레스룸 옆으로 화장대는 이쁜 포인트 등이랑 엘이디 거울을 설치했고요. 침실이랑 화장대 사이에 가벽을 시공해서 화장대 자리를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메인 욕실은 기역자로 구조를 배치했습니다. 세면대 공간은 이것저것 올려두기 좋게 크게 만들었고요. 거울도 대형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세면대 옆으로 비데 일체형 변기도 설치했고요. 샤워를 하는 공간 부스를 만들어놔서 변기랑 세면대 쪽으로 물을 튀지 않게 했고 몸을 담그고 피로도 풀 수 있게 욕조도 함께 시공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실내 계단을 이렇게 보니까 간접등이 은은하게 비쳐서 너무 예뻤고요. 강화유리를 시공해서 그런지 답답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삼 층은 박공지붕으로 층고를 높였습니다. 개방감, 채광, 면적 모든 게 완벽하게 보이는 공간이었고요. 전망을 바라보며 골프 연습을 해도 좋고 영화를 보는 공간이나 큰 테이블을 두고 손님이 오시면 차 한잔하는 공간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삼 층에서 간단한 라면 정도 끓여 먹을 수 있게 싱크대와 인덕션도 설치했고요. 하늘과 산이 보이는 픽스창도 설치해서 어느 한 곳 답답함 없도록 했습니다. 바로 옆으로 문을 만들어서 네 편 정도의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했고요. 많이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파라솔이나 어닝을 설치하면 티테이블 두고 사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삼 층의 욕실도 샤워가 가능한 욕실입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모두 샤워가 가능한 욕실이라 편리해 보였고요. 타일이 조금 바뀐 거랑 일반 변기를 설치한 거 말고는 일 층과 동일한 면적의 욕실입니다. 삼 층으로 마지막 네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방은 총 네 개가 있는데요. 메인 침실을 제외하고 사이즈가 작다는 건 조금 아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삼 층처럼 층고가 높은 멀티 공간이 있는 방은 오히려 잠만 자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고 층고 높은 공간을 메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방만 넓게 잡은 구조보다 사용하기 더 좋을 것 같았습니다. 삼 층 방 바로 옆으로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 담장을 한 이 미터 정도로 높여서 시공했더라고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생각해보니까 뒤쪽이랑 옆쪽으로 다른 주택들이 있어서 주택을 시공할 때 마을 주민들의 프라이버시를 생각해서 이런 구조의 베란다를 만든 것 같아요. 거실 반대편이라 햇볕이 들어오는 공간도 아니고 쓰임새가 많은 공간이 아닌 것 같아서 입주 후에 천장을 막고 창고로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능평동의 조용한 전원마을에 지어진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개성이 강한 주택인 만큼 영상을 보시는 분들마다 의견이 많이 나눠질 것 같은데요. 음, 넓은 정원과 정말 조용한 전원생활, 그리고 용인 죽전 방면으로 이동이 편리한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시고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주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